30초 지났네요. <laughs> 여러분, 글이 되게 짧죠? 근데 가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본 적 없어요? 되게 첫 문장 집중해서 읽고 중간에는 약간 멍 때리다가 아 맞다, 나 글 읽고 있었지 하고 마지막 문장에서 딱 와서 정신 차리고, 그죠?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 여러분들 똑같네요. 그죠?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읽고 나서 마지막 문장 읽었더니만 그래도 대충 보이죠? 우리 답이. 한글 선택지로 주장하는 바가 딱 있고요. 그죠? 여러분이 부모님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자식한테 좋은 교육 시키고 싶을 거 아니야. 특히 직업과 관련된 교육 시키고 싶을 거 아니야. 꼭 의대를 가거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맨 마지막 문장 보면 딱 답 나오잖아요. 그죠? 답 몇 번이에요? <laughs> 아니, 지금 답 몇 번이에요? 그러니까 왜 다들 조용해요?
5번,
예?
1번.
왜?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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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읽었어요.
잠깐만요. 오? 아, 못 읽었어요, 아직? 아, 좋아요. 다시 좀 빨리빨리 풀어봐요.
3번?
3번.
아닌가?
책 적다가 씹다가.
아, 내가 너무 사실 이런 식으로 공부시키면 안 되는데 원래 충분하게 시간을 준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데 제가 비록 여러분들이 아직 중3이지만 좀 영어를 잘한다는 그런 소문이 돌아가지고 어? 어? 아, 헛소문이에요?
헛소문이요. 예.
아, 근데 이제 계속 확인하게 되는 것 같네요.
거의
그게 헛소문임을. 그래도 다 이게 좋아요. 여러분 지금 첫 번째 문장 한번 지금 한번 주어 동사 한번 표시해봐요. 아, 뭐 내가 내 문장이 아무튼 길 때는 주어 동사 표시하는 거야, 무조건. 선생님이 문장이 길 때는 주어 동사 표시하라고 했을 때 주어가 잘 안 보이면 동사부터 표시하라고 그랬죠. 동사 뭐예요?
C S
그죠? expose가 동사예요. 그 앞에가 하필이면은 다 주어야. 근데 주어의 형태가 지금 talk와 같은 동사에다가 ing가 붙었죠. 이런 걸 뭐라 그래? 동명사라고 하는 거지. 동명사가 문장에 주어로 올 수 있는 거죠. 그럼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석해 볼게요. Talking about the kinds of jobs. 직업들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어? 어떤 직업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꼬마, 여러분의 아새끼가 매일같이 보는 오, 식당 주인, 오, 의사, 오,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헉, 여러분 혹시 이거 문법 시간에 들었어 안 들었어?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복수 취급. 지금 단수인 거 확인했어? 뭘 보면 알 수 있어?
S.
Expose S 붙었잖아. 그죠? 자, 한 번만 따라해 보세요. Expose A to B.
Expose A to B.
거기 to에다 밑줄. Expose A to B가 뭐야? A를 B에 노출시키다. 그러니까 A로 하여금 B를 경험하게 한다는 얘기야. him이 누구야? Expose 다음에 나오는 him이 누구야?
Kid.
그죠? 여러분의 아새끼를 선택들의 range에, 그러니까 봐봐. Range가 범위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범위의 많은 범위의 선택들 out there, 이 사회 바깥에 있는 그거를 노출시킵니다. Not just what he sees on TV. 단지 여러분의 아이가 TV에서 보는 것. TV에서 보는 것 기껏해 유재석 아니면은 무슨 윤석열 아니면 또 누구야? 뭐 없잖아. 몇 개. 류현진 아니면 없잖아. 몇 개밖에 없잖아. 그죠? 여러분, 뭐라고 나한테 시우야 나한테 물어봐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잘못 피고 있었어가지고.
그래 여러분. 건너뛰고 중간에 멍 때리다가 막 건너뛰고 맨 마지막 문장으로 건너뛰읍시다. My point. 제 말은요. Work takes many forms. Work가 뭔 뜻이야? 여기선 job의 동의어지. 일, 노동, 직업은 뭐? 폼이 뭐예요? 폼. 형태, 형식, 종류. 많은 종류를, 많은 형식을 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아새끼는 여러분의 포인트를 갖다가 get, 알아차리게 될 겁니다. 다 몇 번이야?
4번.
4번이네, 4번. 지금 맨 마지막에 많은 종류라고 했었고 아까 첫 번째 문장에서도 여러 범위의 선택지라고 얘기를 했었고 절대 선택지 5번은 답이 될 수 없는 게 직업 얘기가 한 단어도 안 들어가 있잖아, 여기.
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
다른 문제 보고 있었어 지금. 그래서 5번이라 생각했.
자. <laughs> 자, 위에서 세 번째 줄. 이건 이제 시켜볼게요. 자, 우리 재현이 It also makes부터 한번 영어로 크게 읽어보세요.
It also makes clear that everybody around him works to earn money and plants the idea that one day he will too.
어우, 잘 읽었어요. it에다가 주어에다가 네모칸. 요 주어 it이 가리키는 게 뭐일까요? 그것은 분명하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것이 뭘까요?
예. 대부분의 글들은 봐봐. 주어가 안 바뀌어요. 주어라는 거는 이 글의 주제란 말이야. 안 바뀌어요. 힌트 줬잖아. 요 it이 뭘까요?
자,
에? Job? 첫 번째 문장의 주어였던 그 동명사 덩어리가 계속 내려오는 거지. 그렇게 아이와 이렇게 직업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또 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Everybody around him. 재현아, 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일을 해. 돈 벌기 위해서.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Plant the idea. 여기서 동사는 뭐죠?
펜,
Plant가 뭔 뜻이야? 동사일 때는. 심는 거야. 여기서는 이제 봐봐. 아이의 머릿속에 심는다는 얘기죠. 그 아이디어를 갖다가 심습니다. 어떤 아이디어? One day. 언젠가 재현아, 너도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게 될 거야. 이런 아이디어를 갖다 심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시우 읽어보세요.
If you're a stay-at-home parent or are married to one, talk about the fact that this job involves many tasks, including doing laundry, cooking meals, and managing the logistics and budgets of kids' activities.
어, 여기까지. 어우, 미안해. 너무 기네. 시우야.
네?
시우, 부모님 두 분 같이 살고 있지?
네.
어, 아니, 또 아닌 경우도 가끔 있어가지고요. 부모님이 가끔 세 분이 있는 친구도 있어요. 한 분인 경우도 있고 조심해야 돼요. 부모님 두 분 다 일하시니?
아니요.
어? 그러면 한 분은 집에 계셔?
네.
아버지?
아니,
아, 그래? 어머니? 웃자고 한 얘기인데 아무도 안 웃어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자, 아, 대부분 또 엄마가 밖에서 일하시고 아버지가 집에 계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자, 아버지만 일하고 어머니는 집에 계시구나.
네.
자, 딱 나왔네요, 여기. 만약 시우 네가 집에만 머물러 있는 부모, 그러니까 약간 가정주부거나 아니면 네가 그런 one과 가정주부랑 결혼한, 집에 머물러 있는 부모랑 결혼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네가 밖에 나가고 너의 배우자는 집에만 있다면 talk about the fact. 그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해라. 어떤 사실? 야, 이 일도, 이 일이라는 거는 집에만 있는 일을 가리키는 거겠죠? 많은 일들을 포함해, 많은 일들을 involve해, including 예를 들어서 시우야, 세탁하기가 영어로 뭐라고?
Laundry.
어, laundry, doing laundry. 그 다음에 식사를 요리하는 게 cooking meals. 그 다음에 봐봐. 여러분 집에 수건, 여러분 집에 화장지, 여러분 하다못해 무슨 반찬, 여러분 학원비 내는 거, 뭐 등등등등.
다 시우 엄마가 관리하잖아. 그죠? 봐봐. Managing the logistics and budget of kids' activities. 하지만 이렇게 많은 일을 포함하는데 봐봐. 시우야, 엄마 월급 얼마야? 0원이죠. 보세요. 하지만 it does not draw salary. 그것이 월급을 갖다가 끌어내지는 못한다 라는 사실도 말해 주어라. 어쨌거나 직업의 세계는 다양하다. 이해됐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되게 그래도 되게 단어 하나 놓치지 않고 얘기했는데 봐봐. 지금 내가 지금 강의한 걸 갖다가 나는 똑같이 강의를 했는데 누군가는 봐봐. 60%만 이해를 했고 누군가는 120%를 이해했고 누군가는 이미 사전에 여기 나와 있는 단어를 다 알고 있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어떤 아이는 여기 나와 있는 단어가 너무 어려웠던 친구도 있단 말이야. 뭐 해야 돼? 지금 뭐 해야 돼? 물어보는 거잖아. 지금 뭐 해야 돼?
단어를 찾.
각자의 수준과 그런 어떤 실력과 이해도에 따라서 뭐 해줘야 돼? 집에 가서 복습해야죠. 단어 복습 안 할 거임? 아니, 내가 복습 안 할 거임 그러면은 대부분의 아이들은 할 거임 이렇게 얘기하던데 얘들은 뭐 그래 안 할 거임 뭐 이런 눈망울로 쳐다보고 앉아. 다시 한번 해봐. 근데 말할 줄 몰라. 나 수화로 얘기해야 돼? 내가 지금 수화로 얘기해야 돼? 말하기 싫음? 눈으로 얘기해달라는 얘기구나. 눈. 전생 미쳤나봐. 전생 미친 것 같아. 이거 한번 해봐. 이거. 한쪽으로는 시계 방향 돌리고 한쪽으로는 반시계 방향 돌려봐. 하나로는 원을 돌리고 하나는 세모로 한번 해봐. 재밌다 이거. 하나는 네모로 하고 하나는 동그라미 해봐. 이거 되게, 되게 재밌어 이거. 되게, 한번 해봐. 되게 재밌어. 되게 바보같이 보여. 이거 누가 한 찍어줘야 되는데 이거 바깥에서. 아, 정말 재밌어. 이거 가끔씩 졸릴 때 한 번씩 해봐. 엄청 집중력이 발휘돼 이거. 되게 재밌어. 뭐 해달라고요 내가? 복습해달라고요. 봐봐. 다음 시간에 내가 너네 숙제 검사 할 텐데 얘들아 유형편 2에서 3과 복습해왔니? 라고 얘기했는데 안 푼 거 다 풀어봤니? 라고 물어볼 거야. 풀어오는 건 기본이고 채점해오는 것도 기본인데 복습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요걸로 아주 그냥 이맛박을 팍 때려버릴 거야. 선생님, 저 복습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책에 뭐 필기 같은 것도 볼 수 있겠고 만약에 필기가 좀 허술하다 그러면 질문이라도 해야 돼. 선생님, 나 이 단어 좀 너무 궁금했어요. 말하는지 되게 사소한 거 하나라도. 선생님, 이 문장 해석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라든지. 그게 안 되어 있다. 어떻게 한다고요? 찬영아? 선생님 어떻게 한다고? 딱 보면 때려버릴 거라고. 씨. 교육청에 신고해. 신고해. 신고하라고. 정말 신고할 것 같은데. <laughs>